자, 우리 나머지 정리라고 하는 거를 한번 좀 떠올려 보죠. 혹시 뭐였는지 좀 기억납니까? 유정이?
그 인수정리는 기억이 나는데 나머지 정리는 기억이 안 나요.
아, 인수정리는 기억이 나는데 나머지 정리는 <laughs> 기억이 안 난다. 자, 우리가 나머지 정리라고 하는 거는 사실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부분은 아니에요. 왜 그러냐면 사실 저 말을 왜 만들었는지 난 이해가 안 가. 그냥 저건 뭐냐면 그냥 항등식의 일부분일 뿐이에요. 자, 우리가 나머지 정리라는 얘기를 정의를 한번 내려보고 왜 이 녀석이 항등식의 일부분인지를 쌤이 좀 얘기를 해주고 바로 한번 문제를 한번 좀 접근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나머지 정리라고 하는 이 녀석은요, 그냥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혹시 이거 우리 나눗셈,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만약에 나눠짐을 당하는 녀석이 fx가 되겠고 나누는 애가 gx, 그 다음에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라면 우리 검산식 쓰는 방법 아시죠?
네.
Fx는 gx 곱하기 qx에 더하기 r 요거. 자, 이거 자체가 먼저 항등식이라는 걸 꼭 아셔야 돼요. 자, 근데 이게 항등식일 수밖에 없죠. 왜? 오른쪽 다 곱해서 다 계산하면 뭐랑 똑같아져?
FX랑.
fx랑 똑같아지니까. 우리 그래서 초등학교 때 검산하는 거 배웠었잖아.
네네.
그죠? 아, 그러니까 일단 이 녀석이 항등식이라는 거를 먼저 머릿속에 좀 들고 간 채로 출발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나머지 정리라는 건 무엇이냐? 나머지 정리란 gx, 나눠주는 녀석. Gx를 0으로 만드는 무슨 값? X의 값을 어디에다가?
X의 값.
식 전체에다가 대입하면 바로 뭐가 나온다? 나머지가 나온다 라고 하는 게 나머지 정리예요. 근데 사실 이거는 우리가 머릿속에서 조금만 굴려보면 이 나머지 정리라는 거 하는 게 결국에 항등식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뭡니까? gx를 0으로 만드는 x값을 내가 대입한다? 이거 아무 숫자나 대입한 거죠.
아, 네네.
그냥 내가 원하는 걸 대입한 거야. 조금 더 원하는 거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gx를 0으로 만드는 걸 내가 아무거나 그냥 넣은 겁니다. 바로 뭐예요? x의 값에 상관없이 성립한다라는 것을 이용한 거죠. 그러니까 사실 그래서 이 녀석은 나머지 정리라고는 하지만 그냥 항등식의 약간 연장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유정이가 얘기했던 그 인수정리 라고 하는 것도 결국에는 그거의 연장선입니다. 그냥 결국에는 아, 이 녀석이 뭐다, 이 녀석이 항등식이다 라고 하는 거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접근하시는 거랑 별반 다를 바가 없어요. 그래서 선생님은 항상 학생들한테도 얘기하지만 나머지 정리 용어 모르셔도 됩니다. 그냥 항등식이구나, 아, 이 문제풀이 또한 항등식이구나, 항등식을 자꾸 써먹어야 되는구나 라는 것만 머릿속에 박아두시면 이런 문제들은 결코 어렵게 느껴지진 않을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개념 정리가 좀 됐을까?
네, 잘 됐어요.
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한번 문제를 풀어보죠. 실제로 모의고사에 기출됐던 문제들이니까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